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가르침이 있는 동안 여호와의 눈에 정직히 행했습니다. 그 한 예는 요아스가 지시했으나 제사장들이 미뤄온 성전 보수 공사였습니다. 요아스는 이번에 성전 수리를 결단하고 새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요아스의 결단은 백성의 순종과 자발적 헌금, 정부와 대제사장의 협력, 감독자들의 투명한 공정, 전문 인력의 수고로 이어졌고 이에 공사가 완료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유다왕 요아스의 통치, 요아스의 통치 도입부, 요아스의 성전 보수 공사, 하사엘의 침입, 요아스의 통치 종결부. 오늘 본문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요아스를 공격
열왕기하 십이 장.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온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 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요아스를 공격한 아람의 다메섹 왕 하사엘은 벤하닷 이 세를 죽이고 왕좌에 오른 자였습니다. 엘리사는 그가 왕이 되어 북이스라엘을 잔인하게 핍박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 예언대로 북이스라엘의 요람은 길르앗 나무에서 그의 군대와 맞서다 부상을 당했습니다. 예후는 하사엘에게 요단 동편의 온 땅을 빼앗겼습니다. 여호아하스 때에도 하사엘과 그 아들 벤하닷 삼 세가 이스라엘을 계속 학대했습니다. 이제 유다의 요아스도 하사엘의 침략으로 부상당했고 그 상황에서 신하들에게 암살당합니다. 하사엘은 이때 가드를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위기에 몰아넣었으나 요아스의 예물을 받고 공격을 그만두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과 끝이 다른 왕. 기적적으로 생존한 왕, 은혜로 왕이 된 사람 요아스. 칠 세에 왕위에 올랐으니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것이 몸에 배었을 것입니다. 다행히 그 옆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있었습니다. 그의 교훈을 받는 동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는 말은 그 이후에는 그렇게 살지 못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심지어 산당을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산당에서 분향하는 일이 계속되도록 방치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자 그의 아들 스가랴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고 도리어 그를 죽였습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은 요아스 역시 두 심복의 배신으로 최후를 마감합니다. 처음과 끝이 다른, 다른 왕이었습니다. 끝까지 신실하게 산다는 것이 이렇게도 어려운 일인가 봅니다. 두 번째는 사사로운 인정보다 공적인 처신. 몇 년 동안인지 모르지만 어린 요아스가 지시한 대로 성전 수리 공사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삼십 세가 되자 요아스는 준엄하게 지적하고 단호하게 이행 지시를 내립니다. 은인이자 스승인 제사장 여호야다마저 제사장들의 부정을 방치하고 성전 수리 공사가 답보 상태에 빠진 것을 방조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요아스는 성전 수리 작업이 바로 진행될 수 있도록 재정 수급과 집행 절차를 바꿉니다. 성전 헌물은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없게 하였고 제사장의 몫은 따로 배려해 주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순종했고 따로 회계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투명하고 성실하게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사람을 의지할 수밖에 없지만 사사로운 인정에 매여 공적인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됩니다. 위기 때 드러난 연약한 신앙, 갈팡질팡한 요아스의 신앙이 단적으로 드러난 사건이 아람왕 하사엘의 침략 시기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마땅한데 요아스는 여태 온 금과 은을 제공하여 물러나게 합니다. 스스로는 잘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의 대응 태도를 보면 국가의 위기 원인이 무엇이었는지를 보여주며 백성들의 영적 위기의 원인이 요아스 자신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위기는 뼈아프지만 우리의 수준과 영적 현주소를 알려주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내 앞에 닥친 상황은 나를 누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